안녕하세요. 5월인데 아직 스퀴크 업데이트가 안 나왔잖아요. 스퀴크 나오는 날도 한번 찾아보았고요. 다른 것도 찾아봤어요. 솔로 showdown인데, 야, 이거 한번 1등 해보자. 프랭크니까 할 수 있을 거야. 간다. 야, 여기 있어야지. 야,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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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아, 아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. 아, 오, 야, 이거 뭐야? 이거 우승 느낌 난다. 프랭크 뚱뚱해서 못 나가는 줄 알았는데 나갈 수가 있었고. 야, 다이너야 다이너야 때리지마. 야야, 저기 뭔데? 궁금해 죽겠네. 나 들어간다가 아니라 야야야야야야. 들어간다 하고 나도 간다. 야, 요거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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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야야야. 아, <laughs> 괜찮아. 아직까지 5개라 몰라. 여기서 체력 채우고. 오, 야다. <laughs> 큐브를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. 난 한 개 안 먹어. 간다. 내 거야. 아무도. 야, 같이 가자. 에이. <laughs> 저기요, 괜히 오셨죠. <laughs> 요거 깨면 와, <laughs> 5개 먹고 온다 온다. 오라 오라 오라. 한방 끝. 자, 한 명 더 와야지. 얘들아 얘들아 안 오나. 와, 지렸다. <laughs> 야, 몇 개냐? 13개? 가자. 띠용. 어야야야, 근데 이거 괜히 왔는데? <laughs> 야, 브록한테 맞는데요? 잠깐만. 다이너한테 맞고. 소지 형님, 형님. 모티스 갔구나. 잘 가라. 오케이, 큐브 고맙고. 에이. <laughs> 이거 중요한 게 뭐냐면은 브로기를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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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하하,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안해. <laughs> 에드거 좀 있으면 나오는데 이거 약간 욕 아니야? <laughs> 와, 야, 이거 부시 진짜 많고 점프 패드 대박인데? 이거 센터로 가면은 아니다. 텔포 타고 간다. 여기 왔구나 왔구나 왔구나. 잡고. 호호, 오른쪽에 누구 있었는데? 아, 이 점프 패드로 어디에 있는지 대충 알 수 있구나. 요거 괜찮네. 야, 센터로 가보자. 뭐 없냐? 벌써 큐브 다 먹었냐? 어어어어, 여기 누구 있었는데. 어어어, 아니다. 날아서 잡아버리고. 야, 체력 없어, 체력 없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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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야야야야. <laughs> 이건 뭐야? 야, 이거 재키로 쓸어야 되는데. 야야야, 뭐야 이거. 뭔가 여행하는 게 있는데 저기는 가봐야지. 간다. 아, 야야, 못 들어갔다. 큰일났다, 큰일났다. 나 간다. 얘 잡고. 오케이, 왔거든요. 빨간색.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내가, 이건 아닌데, 이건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야, 일단 이거 잡어. 안 돼! <laughs> 펭수 이제 왔네. <laughs> 나 간다. 야, 엘프리모랑 싸우면 좀 그런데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저 숨어있어, 숨어있어. 아!
오, 이거 무슨 맵이야? 좀 복잡하거든요? 레이스 같은데? 간다! 야야, 서지가 먼저 갔구나. 안돼, 야야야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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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에헤, 저도 왔어요. 다이너 형님. 어어? <laughs> 야, 못 가는 거야, 이거? 어어어, 이건 아닌데. 야, 일단은 팽이 잡고 간다. 뭐야? 가지는데? 뭐야? 왜 나만 못 가? 어어? <laughs> 뭐예요? 야, 왜 나만 못 가는 거야? 간다? 어? <laughs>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? 아니, 역대급 버그야 뭐야? <laughs> 가자. 야, 이번엔 상자 좀 먹어보자. 오케이. 와! <laughs> 하나, 둘, 셋. 우와. <laughs> 저기요, 잘못 오신 것 같은데요. 와, 19개면은 체력 거의 2만 가나요? <gasps> 타노스는 나였다는 거. 다들 피하십시오. 혼나기 싫으면 피하세요. 어? 같이? 야야야야. <laughs> 아이고, 뭐하세요? 오케이, 나올 수밖에 없지. 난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. 오케이. 자, 과연 뭐가 있을지. 상자 없냐? 더 없냐? 아하하, 여기서 싸우는 거야? 야, 일단은 뭐 로사, 죽었고. 오케이. 야, 여기 위에 나가가지고 존버하면 되겠네. 다이너 그런 거 하나도 안 통하지. 오케이. 야, 상자 또 있어? 에이, 좋아요. 리코야, 리코야. 나니야. 나니야, 이거 받아라. 아, 이거 너무 느려. 빨리 좀 해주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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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 귀여워. <laughs> 야, 서지 부럽다. 저거 뭔데? 어? 야, 이거 약간 버그맵 그거 아니야? 야, 빨리 가라, 빨리 가라. 난 여기 쓸어버리겠다. 좋아요. 에헤이, 나 왔는데. 헤이, 와! <laughs> 브롤 운영자 프랭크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스퀴크 언제 나옵니까? 라고 하니까 5월 21일 날 나온다고 하네요. 정확하게 5월 21일. 그때 상자깡 가자! 그리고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 테이크다운 2맵으로 나온다고 하네요. 재밌을 것 같다. 꿀잼 짤방이 왔어요. 내 동생이 이걸, 와, 이거 어떻게 이겨? 에드거 12개면은 녹아. 온다, 온다, 온다. 어떻게 엘프리모야. 빡빡아. 던져. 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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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, 던져. 일단 너 나랑 붙어. <laughs> 또 왔다, 또 왔다. 던져. <laughs> 와, 시간 잘 끌었고. 설마 이걸? 와! <laughs> 팀을 구성하여 팀원을 무찌르세요. 팀원을, 야야, 뭐야. 아, 맥스 2명 티밍이구나. 이거 어떻게 이기지? 야, 셸리가 가까이 못 붙지. 큰일났다. <laughs> 야, 게일도 조금 딜이 딸리고. 야, 어떻게 하게. 뭐야. 야, 게일아, 뭐 하는 건데. 야, 궁수게? 셸리 날리게? 날려? 날려? 배신? 와!
야, 셸리 폭탄 대박인데? <laughs> 야, 바로 역전이지. 밀어붙여. 야, 죽나요? 맥스? 와우. 자, 과연 셸리의 선택은? 뭐야? 오, 보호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시즈 팩토리 전략이라고 하는데요. 뭐야? 오, 발사. 야, 지금 체력이 33,000인데 와, 영원히 튕겨가지고 설마 끝까지 때리는 거야? 오, 진짜네. 와, <laughs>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그렇지. 라이터로 몇 시간 굽고 난 후 당신을 선물합니다. 와, 스파이크 멋있죠? 조금 살이 빠진 것 같다? 에픽 플레이어 핀 애니메이션. 오, 따봉. <laughs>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스튜가 점프 패드를 테스트하는 비밀 영상? 스튜를 잘 봐주세요. 스튜야, 간다! <laughs> 스튜가 질 때 그 패배 모션인데 우연히 저렇게 됐네. 보가 제일 강할지 몰라도 벨은 재밌어. 야, 뭐야, 셸리 폭탄이 아니라 벨 폭탄도 있어? 26개, 체력은 1만이 넘는데 맥스가 가다! 오케이. <laughs> 야, 벨? 아, 벨도 영원히 튕기잖아요. 야, 이거 재밌겠다. <laughs> 야, 튕기잖아. 띵띵. 아, 이기는 줄 알아. 하지만 졌죠? <laughs> 야야, 오, 안 빠져? 안 빠져? 아, <laughs> 안 빠져요. <laughs> 레전드. 와, 이건 이겼지. 와우. 피해 퀘스트 완료. 셸리야, 한 건 하는 거냐? 오, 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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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 <laughs> 내가 어떻게 살았어? 안 돼, 곰탱이다. 아, 스턴 걸렸어요. 오, 살았어. 가자. 한 번 더. 가자. 체력은 295. 니타가 와가지고 끝났네. 이겼어? 설마? 와우. 모티스로 게임하는 법. 첫 번째 핀 울고, 두 번째 핀 슬퍼하고, 세 번째 핀 놀라고. <laughs> 립 불의 전화. 가자. 불이 갑자기 게임하다 전화 왔나? 야, 다이너 영감아. 영감탱이 잡고, 야, 비비 잡을 수 있나? 띠용, 띠용, 띠용. <laughs> 뭐야? 행운의 날. 오늘만을 기다렸다. 메가 상자깡 공짜 깝니다. 딱 하나인데 불 들어왔어요. 아! <laughs> 레온 등장! 브롤스타즈 프나펑? 가자. 진짜 프나펑 같아. <laughs> 야, 발리가 프나펑 합니다. 가자. <laughs> 으아. <laughs> 리듬 빨라지면서. 우와. <laughs> 프나펑 약간 상상되지 않으시나요? 야, 대박이다. <laughs> 간단히 말해서 브롤스타즈 4명이서 놀고 있는데 형이야 모티스야, 어? <laughs> 다들 일어서라. 비켜 비켜. 어? 형 모티스 알지? <laughs> 발리, 저리가. 티가 넌 또 머리 어디다가 팔아먹었어. <laughs> 자, 다들 피하고 있죠? <laughs> 얘들아, 말 좀 잘 들고, 어? 앞으로 잘하자고. 알겠어. 발리야, 장사 잘 되냐? 응. <laughs> 오케이. 오, 잠깐만. <laughs> 형님, 형님. <laughs> 야, 너 또 애들 괴롭히고 있었냐? 나와라, 비켜라. 야, 다들 나와 있어. 내가 모티스 참교육 해줄게. <laughs> 모티스 지금, <laughs> 야, 모티스 지금 무서워하고 있죠? 응, 까불지 말고. 나 궁 있어, 궁. <laughs> 애들 잘 보살펴줘라. 알겠냐? <laughs> 까마귀 파워큐브 16개. <laughs> 야, 셸리도 이건 못 이기지. 다들 피해라. <laughs> 모티스야, 너 요즘에 너무 괴롭힌다. 셸리는 좀 가만히 있고. <laughs> 셸리 무릎 꿇었어요. <laughs> 셸리야, 너는 모티스 관리 좀 잘하고, 알겠어? 응, 잘 있어. 자, 근데 최종 보스 틱 머리 <laughs> 복수하러 왔어요.